성경이 묘사하는 기드온은 강한 용사라기보다는 겁이 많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쟁이 시작되자 기드온은 탁월한 지휘관이자 용사처럼 보입니다. 반대로 미디안 군사는 강해 보였지만 전쟁이 시작되자 서로를 죽이며 도망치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왜 서로가 바뀐 것일까요? 무엇이 기드온을 강하게 만들었고 무엇이 미디안을 약하게 만들었을까요? 기드온은 처음에 미디안이 무서워 포도주 틀에 숨어서 밀타작을 합니다. 그런데 전쟁 중에 미디안의 지휘관들은 포도주 틀에서 목숨을 잃어버립니다. 포도주 틀은 하나님의 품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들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드온은 강한 힘을 얻었고 미디안은 그 힘에 의해서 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품에 숨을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강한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에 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